すごい、空の明かりみたい。
どんな料理ができるか楽しみだね。
広くて気持ちがいいわね。
はっややはっはっは
明かりを見るの邪魔しないで。
やややはや
行くわよ。最高。
はっはっや
行くわよ。
<laughs> 안녕하세요, 저세상 나그네님.
やっほー。集まって。
알림이 있을 텐데 왜요? 네, 요리하는 아키님 안녕하세요.
えい。
지금 방 그렇게 그래요? 알림이 안 오지 왜?
왜 그럴까나? 왜 그럴까? 쟤 또 물에 들어간다 또.
ああ、水が丘の上に行ってみましょう。
<laughs> 물 보니까 또 물 들어간다.
おう。
물장난한다. 물장난해.
ほら、気持ちいいでしょ。
<laughs>
それ。
장난 아니다. 이렇게 자유, 하긴 그 좁은 데에서.
お返しだ。お返しだ。
やったわね。
おお。よし、それなら。
대박, 반칙인데.
ああ。
綺麗。
네, 안녕하세요, 흑집사님. 아까 3시에 밥 먹고 안 먹었어요. 그게 뭐지? 그러면 아침 겸 점심 겸 저녁을 먹은 건가? <laughs> 그러는 여러분들은 식사하셨어요? 회장목만.
역시 놀이동산의 꽃은 회전목마야. 뭐 시켰어요? 뭐 먹는데? 집밥이 그립지 않아요?
すごい。
하긴 누가 차려주는 밥을 먹으면은 집밥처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자기가 집밥을 차리려고 하면 안 하겠지, 그쵸? <laughs> 클래식 피그님 안녕하세요.
それ
요리가 취미인 남자는 그래도 누가 한 번은 차려줬으면 하는 생각 안 들어요? 여자 사람이. <laughs> 그것도 그쵸? 땡기죠?
ん？
머리가 길어도 길어도 어찌 저렇게 기를 수가 있지? 저렇게 다닐 수가 없어.
おい、また何かいるぞ。
ラプンツェル？
大丈夫よ。何度も同じ失敗はしないんだから。
どう見ても普通じゃないよな。ちょっと調べてみる。
여자 사람 싫어해요? 아, 그거 알아요? 나 대박 웃긴 거든. <laughs> 요즘에 게임도 병이라고 해서 WHO에서 그걸 병으로 해가지고 그러잖아요, 그거를.
平気みたいだな。
근데 더 웃긴 거 있어.
え？
2016년도에 WHO에서
ノーバディだ。
お母様が言ってた通り、外は危険なものだらけなのね。
성관계나 아니면은 파트너, 그런 파트너, 그러니까 이성이 없는 사람을 장애인으로 판정낸대.
ラプンツェルたちは下がってて。
平気よ、ソラたちと一緒に戦うわ。
うん。でもこいつらは今までのとはちょっと違うんだ。
<laughs> 장애인이래.
俺たちに任せてくれ。フリン、ラプンツェルを頼む。
任せろ。逃げ足だけは誰にも負けない。さあラプンツェル、俺たちは行こ
판정이래요. 그런 게 장애 판정으로 인정 안 돼.
でも。
う。俺も一緒に戦いたい気持ちでいっぱいだけど、ここは俺の仲間に任せよう。
게임 중독.
わかったわ。
그거보다 더 파격적이지 않아요?
気をつけてね、ソラ。
모태솔로 막 이런 사람들은 장애인이야? <laughs> 아, 너무 웃긴 것 같아. 너무 웃긴 것 같아.
今度はノーバディか。やっ
初めて見るやつだよ。
やっやっやっせい
나도 그 생각했어.
やっ
장애 판정 나오나, 그러면? <laughs> 1등급으로.
やっせいやっ
任せて。
요즘 되게 재밌는 일이잖아요? 재밌는 일 있잖아요. 세상이 미쳐 돌아가고 있어.
せいとどめだ。それあやせいあそりゃやよどうだやえいやらせそれそりゃせいあやはやせいあやはよいけやたたそれやたははやせい。
ノーバディがいるってことは。
うん、出てくるのが遅いくらいだ。いるんだろ、元13機関。
元、随分な言われようだな。
だってノーバディを引き連れてるのは元13機関だろ。ああ、新13機関ってのにも入ってるのか。どうでもいいけど。
私は新13 機関のマールーシャ。
탄수화물 중독?
あえて久しぶりと言わせてもらおう、ソラ。
久しぶり？知ってる？
ううん。
お前の記憶になくても、私はお前のことをよく覚えている。もっとも、それは消し去りたい記憶だがな。
言ってること全然わかんないぞ。
わかる必要はない。今後わかることもないだろう。さて、私は頼みがあってお前に会いに来たんだ。
頼み？どうせ何か企んでるんだろう。
まあ最後まで聞きたまえ。気づいていると思うが、いや、気づいてないな。お前と 同行 していたラプンツェルという娘は、この世界の大切な光なのだ。
아, 그럴 수도 있겠다. 군 면제.
光を闇の脅威から守ってほしい。
え？闇側のお前が言うのか。
여자 안 만나고 게임 중독되고 하면은 정말 완벽하다, 진짜, 진짜.
闇は 光と寄り添う ものなのだよ。我らの目的は決してお前たち光側との衝突ではない。
그러면. 그 정도면은 보호시설 가야 되는 거 아니야?
あくまで 均衡を保つ。
<laughs>
くれぐれも頼んだぞ。キーブレードの勇者。
지금 그냥 판단 기준도 안 세워지고 애매모호한 상태에서 그런 게 나와버렸으니까 지금 반발이 많은
ラプンツェルが光。あれ？ラプンツェルたちは？
結構遠くに逃げたみたいだね。
거잖아요.
ラプンツェルたちと合流しよう。あいつの言ってたこと気になるけど。
まずはラプンツェルを見つけないとね。
ありがとう。
그렇다는 거예요, 그냥.
へっ、光よ。やった。
근데 그게 12년이 아닐 수도 있다 그랬어. 12개월이 아닐 수도 있다 그랬어. 의사가 판단하기에. 그러니까. 와우. <laughs> 싹둑이가 없을까? 저는 보여요. 다른 사람들은 안 보여도. <laughs>
よっと。
그거는 정말 근데 부모나 뭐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지도하에 이제 그런 거를 처치할 수 있어도 어째 국가에서 그거를 와가지고 너 정신이 좀 중독성이 있는 것 같아. 그 판단을 어떻게 하는 걸까? <laughs> 와서 그걸 일일이 그거를 관리를 어떻게 하겠다는 건데.
な んだかいい匂いがするよ。この辺りに食材があるんじゃない？
부모가 가서 신고하는 거지.
この辺りに食材ないかな。
근데 이런 경우도 있어. 그 핸드폰 애기들 귀찮다고 엄마가 막 찡얼댄다고 그거 보여주면 조용하니까 하루 종일 그것만 보고 있으면 그건 좀, 그건 자식들 중독자 만드는 거잖아. 그쵸? 세상. 애기들이 길 가면서도 이렇게 애기들한테 그거를 보여주고 이렇게. 그거는 아니라고 봐.
힘들어도 안 되는 건 안 된다고 딱 혼을 내서 그렇게 딱 해야지. 아, 운다고 보챈다고 그렇게 저 뭐야 핸드폰을 갖다가 그렇게 보여주는 거는 그냥 하루 종일 그걸 길에서도 보고 차 안에서도 보고 하루 종일 그 손에서 안 떠나. 내가 만약에 자식을 키우면은 그렇게는 안 할 거야. 아, 이렇게 좀 목이 처졌냐? 목이 깔아앉았어. 얘 반대로 가고 있잖아, 이씨. 얘기하다도 보니까는 반대로 가고 있었네. 맞아.
やややはっそれやはっやはったたへっへっややへっせい乗り込めやった。チャンス。
맞아. 콘솔 게임은 그래도 깨끗해요, 정말. 그래서 제가 콘솔 게임만 하는 거잖아요.
それ
망치 좋아.
はっはっそれやせいせいとどめだ。やっはっはっいけやここから
드릴.
はあそれは
よいと。
やせいはあこれで
あります。
어? 갑자기?
とどめだ。
갑자기? 아니야.
よ光よ今だ。
로딩 없을 거라고 하던데?
それだ、行くよ。
거의 없을 거라고. 응, 로딩성 맞아요. 로딩. 근데 나와봐야 알죠. 말로만 들어서는 뭐 신의 게임이긴 한데 나와봐야 알죠. 근데요, 저 이상한 거 있지 않아요, 지금? 봐봐요. 아이씨, 아까 이상한 거 본 사람. 라푼젤하고 왕자가 <laughs> 없어졌어. 우리 이렇게 셋만 다녔어.
どこ行っちゃったのかな。
そ んなに離れてないと思うんだ けど。
나도 지금 알았어. <laughs> 걔네들이 없는 거를. <laughs>
俺じゃなくて元 13機関の方だろ。
걔네들 어디 갔지? 몰라.
元13機関じゃなくて、あ、新13機関のマルシャね。
はあ、おーい、ラプンツェル、フリン。
라푼젤!
ちょっと、そこの少年たち、ラプンツェルのことを知ってるの？
스토리상 없어가지고 계속 없었던 건가 봐. <laughs>
うん、知ってるけど。
私はゴーテル、ラプンツェルの母親さ。ラプンツェルが黙っていなくなったんでね、心配で探してたんだ。お前たち知ってるって言ってたけど、どういうこと？
さっきまで一緒だったんだけど。
俺たちも探してるとこ。
なんだ、そうかい。ならお前たちに用はないよ。何としても見つけるよ。
근데 딱 봐도 얼굴에 나 나쁜 년 이렇게 써있지 않아요?
マルーシャが言ってたことと関係あるのかな。 信じてないけど
마녀, 마녀. 엄마가 마녀.
気になるだろ。
빛나는 법사님 안녕하세요.
そうだよね。闇の脅威から守れとか変なこと言ってたし。
엄마, 진짜 엄마도 아니야.
ともかく早くラプンツェルたちを見つけよう。
ラプンツェル心配だね。
인왕이요? 나 인왕 안 한다니까?
何か出てきそうだね。
재미없어.
気をつけて。
요게 지금 요게 나오는 라푼젤 그 애니 보면은 엄마가 제 라푼젤한테 무슨 특이하게 무슨 치료제? 뭐 그런 거가 있어가지고 엄마가 얘 옆에 있는 건데 성에서 얘를 훔쳐와서. 나 기억이 가물가물해.
ラプンツェル、無事だ といいけど。
근데 남자가 라푼젤 잘 안 보잖아.
それはあ、そりゃそりゃ、いや
に任せて。よ。
えい、よろしく。
저는 가끔 보는데. 이 심심해. 그림 형제 그거는 우리 지금 알고 있는 동화가 전혀 아니잖아. 그림 형제 거는. 신데렐라도 뒤꿈치 자르고 막 그러잖아. 신발 맞추려고. 잔인하잖아.
そんな、よ。
백설공주? 백설공주 일곱 남장이. <laughs> 백설공주가 집을 나가서 일곱 남장이하고 같이 사는 거. <laughs> 그렇고 그렇고.
あそこに何かあるよ。
백설공주가 비행 청소년이었어.
この辺りに食材ないかな。
아, 식재료 탓을 하고 있네. 식재료를. 식재료가, 아, 장어다.
お腹が空いてきちゃった。
야, 장어. 어머머머, 장어. 어머, 장어. 아, 장어구이 먹고 싶다. 장어구이.